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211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 인생이 남기는 마지막 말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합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23장에서 그의 공적인 마지막 발언을 남깁니다. 물론 사적인 말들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주어졌지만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의 인생을 접으며 한편의 의미 있는 시를 남겼지요. 사무엘하 23장 1절 이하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을 돋게 하는 새풀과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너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다윗의 타락은 컸으나 그는 깊이 회개했고 그의 사랑은 열렬했고 그의 신앙은 몹시 강했다. 그는 많은 용서를 받았으므로 많이 사랑하였다. 다윗의 시편은 고의적인 범죄와 양심의 가책의 깊은 구렁에서부터 하나님과 고통하는 최고의 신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경험을 총망라하고 있다. 그의 생애의 기록은 죄는 수치와 괴로움만 가져다 줄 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 가장 깊은 구렁에까지 도달할 수 있어서 믿음으로 회개하는 영혼을 높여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게 하신다고 선언한다. 부조와 선지자 754쪽의 기록입니다. 비록 그가 허물과 죄로 얼룩진 삶을 살았지만 그래도 그는 자신의 죄를 깊이 회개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으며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힘입었습니다. 그는 먼 미래에 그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노래했지요. 사도행전 2장 29절과 30절, 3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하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시리라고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신을 표하는 사람입니다. 비록 허물과 실수가 가득한 사람들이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자비하심을 바라보는 한 우리에게는 여전히 희망이 있지요. 다윗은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그를 죽음의 자리에 들게 하는 순간까지 자신을 이끌고 인도한 모든 것은 그분의 언약이며 그 신실하신 약속이라는 사실에 깊이 감동합니다. 다윗과 그 집에 하신 말씀, 영원한 시대를 멀리 내다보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될 영광스러운 언약으로 여호와께서 다음과 같이 선언하셨습니다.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 손이 저와 함께하여 견고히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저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을 인하여 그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내 손을 바다 위에 세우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세우리니 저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저로 장사를 삼고 세계 열왕의 으뜸이 되게 하며 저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구히 지키고 저로 더불어 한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리라. 모든 인생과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고 완성됩니다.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희생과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리 온전하게 살아도 한참 미치지 못한 부족함이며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여전히 턱없이 부족한 인생살이지요. 다윗은 그의 모든 삶을 그분의 은혜에 의탁합니다. 이것이 인생이 눈 감기 전에 나눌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이며 솔직한 진술이지요. 언젠가 우리도 눈을 감는 날이 오고 하늘이 닫히는 그때 그분의 은혜만이 기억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분의 사랑이었음을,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그런 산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노래하게 하소서. 주의 언약을 붙잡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 우리는 그 사랑의 언약으로 이끌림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하시는 영원한 사랑의 언약을 끝까지 의지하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